제12회 기일은 12월 2일 화요일 10시 15분에 서관 312로 중법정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제13회 기일은 12월 12일 금요일 10시 15분에 서관 4 1 7호이 대법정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제14회 기일은 12월 16일 화요일 10시 15분에 서관 312로 중법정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제 15회 기일은 12월 19일 금요일 10시 15분에 이 서관 417호 대법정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까지만 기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2월 12일은 12월 1일 대법정에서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확인하기로는 12월 10일은 그 사건이 지정이 안 되어 있는 걸로 있는데 맞습니까? 예. 일단은 지금 확인돼 저희가 확인하기로는 제가 말씀드린 일정에 진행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저희 재판부에서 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필요하다면 기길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일정에 따라서 다음 기일은 10월 1 0일 금요일 10시 15분에 이 대법정에서 진행하는데요. 예, 검사 측그 뭐 가능하면 첫 증인을 그날 심문하려고 하는데 증인 누구를 신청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증인 신청서 9명에 대한 것을 내겠습니다. 제출하겠습니다. 예. 증인 신청은 9명이지만 차에 기일에서 3명 정도를 심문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순번 1, 2, 3번으로 돼 있는 증인 주심문 시간은 어느 정도로 예상하십니까? 90분 정도 예상하고 각 90분인가요? 네. 예, 그러면 주신문만 해야 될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 기일에는 예, 뭐, 혹시나 예정보다 주신문이 일찍 종료가 되면, 뭐, 일부 중에 대해서는 반대신문을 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니, 뭐, 피고인 측에서는 일단 준비는 해오시기 바라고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주심문만 하고 반대 심문을 그러면 예. 어가 주심문 마친 증인을 반대 심문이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계속 법정에 대기하라고 하기도 좀 곤란한데. 주심문만 다음 기일에 진행하는 거. 제 예. 그러면 두 명으로 하고 반대 심문까지 마치는 게 반대 심문 어느 정도 예상하시나요? 지금 말로 검찰에서 요구한 시간에 1.5배 정도 이럴 것 같습니다. 꼭세명 그러니까 주신문만 하고 그 다음 길에 반대 신문 하는 게 조금 증인들한테도 부담이 될것 같아서 음. 아예 두명 수를 두 명으로 예, 두 명으로 하시죠. 네네. 예, 그러면은 소환해서 주신문 및 반대 신문이 혹시나 오후까지 되면 진행하고요. 오후 3시경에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예, 오늘 재판은 여기까지 하고 예, 특증인 신문은 다음 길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10월 10일 금요일 10시 15분에 예, 속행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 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고톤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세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템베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천을 공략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